나오지 말라 그랬는데 나오지 말라는 게 아니라 고민을 좀 더 해봐라 그랬는데 지가 임의로 나오다.
나오라고 그랬잖아.
아이 기집애가 지금. 아 죄송합니다.
네.
아까 해. 아까 그거. 뭐? 아까 아빠가 한다며.
뭐?
아까 그거 한다 그랬잖아.
어떤 거?
하시. 하시.
그러면 하가족에 너 해.
내가 하가족?
야.
양브로의
정 신세계.
하가족에?
지옥세계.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하알라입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가족 심리 상담 컨텐츠로 저희가 양브로님 두 분을 모셔왔는데요. 이 두 분과 함께 아빠와 저의 문제점도 한번 조금씩 해결해 나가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두 분 소개해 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양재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신과 의사 양재웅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아빠와 제 문제점을 이제 사전에 말씀을 드렸었고, 아빠의 심리와 제 심리의 문제점이나 그리고 둘의 가장 큰 문제점이 뭔지 그거를 좀 파악해 주시고 조금이라도 아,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 하는 방안을 조금의 제시를 받을 수 있을까 해서 모셔왔습니다.
네. 음.
그리고 얘가 지금 모두 설명을 희한하게 했는데요. 음. 사실은 얘 문제하고 제 대응입니다. 분명히 말하면 얘는 음. 지와 나의 문제라고 하는데 저한테는 문제가 거의 없거든요.
아버님이 생각하실 때 선우 씨의 문제는 어떤 게 문제라고 생각하세요?
종합적으로 문제인 것 같아요. 아 진짜 제가 선생님이 그렇게 일단은 표현을 이렇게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기본적으로 네 가지가 없어요. 아, 정말.
아, 어.
음, 일 번 싸가지가 없다.
그런데 예전에 다른 경우에 봐도 그렇고 지금 봐도 그렇고 다른 사람들은 그걸 잘 못 느끼는 것 같아요.
네.
그 말은 타인한테는 좀 잘하는데,
예.
음,
어,
저는 깜짝깜짝 놀랄 때가 언제냐면은 이렇게 여러 사람하고 같이 있으면 놀래요.
네.
저한테 하는 경우하고 다른 사람한테 하는 경우 너무 틀린 거예요.
음.
지금도 뭐 이게 뭐, 아, 뭐 여러분 뭐 어쩌고 저쩌고.
네.
음, 소개해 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일단은 두 가지. 전반적으로 싸가지가 없고 그 싸가지 없음을 어떻게든 해소시켜 보려고 얘기를 하려고 그러면은 그다음부터 이 대화가 연결이 안 돼요.
음. 음.
그러면 선우 씨는 아버님 말씀 듣고 그 두 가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해요?
아, 저는 제가 싸가지 없다 생각하지 않고요. 그리고 아빠가 말하는 싸가지 없다는 건 아빠가 먼저 그렇게 해요. 방금도 뭐 말을 할 때 저는 아무 말도 안 했잖아요. 근데 먼저 이렇게 뭐 내 인성이 어떻니, 무식한 이러니까요.
야,
그럼 제가 반응이 당연히 거칠게 나올 수밖에 없죠.
음. 음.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는 말이 있잖아요. 가는 말이 곱지 않으니 저도 가, 저도 좋은 말이 안 가죠.
음. 그 모든 건 어쨌든 아버님이 먼저 시작을 그렇게 하기 때문이다.
네, 저, 저 먼저 그러진 않아요.
음.
그건 네 생각이지.
음.
너가 시작했다고 생각 안 해?
그건 아빠 생각이지.
음, 이렇게 해서 끝이 안 나는 거구나.
내가 선생님들 앞에서 창피해서 더 얘기는 안 하겠는데, 가장 최근에 제가 얘에 대해서 신뢰를 완전히 잃어버린 게, 너 대한항공 언제 나왔지?
나이 스물한 살.
그때 이후로 그렇게 됐던 것 같아요. 대한항공을 나오지 말라 그랬는데, 나오지 말라는 게 아니라 고민을 좀 더 해봐라 그랬는데 지가 임의로 나오더.
나오라고 그랬잖아.
아이, 기집애가 지금. 아, 죄송합니다.
네.
그때 어렵게 들어간 회사를 나오겠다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랑 저랑 굉장히 어떻게든 한번 생각을 철회하게 만들어야 되겠다는 얘기를 많이 했었거든요.
네.
이게 스스로 자기가 우리를 보기가 어려웠는지 집을 나가더라고요. 근데 저도 이제 고집이 좀 있고 일단 집을 딱 나가니까 제가 마음이 많이 상했어요. 거의 그 연락을 안 취했어요. 그리고 한 육 개월 정도가 지난 거예요. 아버지와 딸의 그 정 같은 게 사실은 조금씩 줄어드는 느낌이 들어요.
육 개월 나가 사는 동안에 아버님이 한 번도 연락을 안 하셨다고 그랬는데 선우 씨도 아버님한테 연락을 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는데요.
음.
<laughs>
아니, 뭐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음, 확인하는 거예요.
아, 네. 네.
음. 음.
정확히 말씀을 드려. 너 지금 진료받는 거야.
아니지. 상담이지.
진료받는 거야. 이제 두 분이 의사 선생님인데 네가 무슨 상담을 받아.
그리고 나만 받는 거 아니야, 지금.
내가 상담받는 거 같으면 오지도 않았어.
이번에는 선우 씨가 생각하는 아버지의 문제에 대해서 얘기해 보세요.
제가 무슨 진짜 쉽게 쉽게 다 때려친다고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어.
저도 제가 그만둔 이유가 있고 다른 일을 하는 이유가 다 있고 제 생각대로 지금 진행을 한 건데 너 인생 쉽게 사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음.
선우 씨가 이 일을 계속 하시는 거를 바라세요? 아니면은 이건 하다가 언젠가 그만두고 좀 제대로 안정된 직장을 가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계세요?
그거는 직장이나 뭐 이런 것들은 생각해 본 적이 없고요. 왜냐면은 도저히 그게 안 될 거라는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음.
그래서 내 얘기하는데 뭘 쳐다봐. 아유, 진짜.
너 때문에 얘기가
아, 쳐다보는 것도 그냥 아버님 우라통이 막 나와. <laughs> 쳐다보면 안 되는 건가? <laughs>
다음 아버님이 문제라고 생각하는 거.
뭔 문제가 그렇게 많다고.
근데 재밌는 게 아까 아버님 말씀하실 때 선우 씨가 쳐다본다 뭐라고 하셨거든요. 근데 선우 씨가 입도 안 열었는데 아버님 쳐다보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되게 좀 방어적인 느낌이 있어요. 아,
자, 응.
그리고 차별해요.
차별한다.
오빠랑.
네,
음.
내가 무슨 차별을 했다 그래.
엄청 차별해요. 솔직히 인정.
애들이 자랑할 게 없는 경우가 있어. 이런 애지. 그럼 니네 오빠 같은 경우는
아니 갑자기 왜 화살이 나로 와?
얘는 뭐야?
아들하고 아버님하고 그다음에 선우 씨랑 아버님하고 어느 쪽이 더 친해 보여요?
친하기로는 얘랑 더 친할 것 같은데
그죠? 음.
음.
맞나요?
제가 방송에서 볼 때도 그래 보여서.
손가락을
굉장히 싫어하실 수도 있지만 자식 중에서 누가 날 닮았는지는 나하고 잘 제일 많이 부딪히는 자식이 나랑 제일 많이 닮은 거거든요. 정말 생긴 거 빼고는 아버님하고 되게 많이 닮았어요.
내가 정신과 선생님만 아니면은 그 부분은 강하게
아버님 입술이 많이 떨리시는 것 같아요.
강하게
아버님께서 싫어하는 본인 성격, 본인이 굉장히 좀 싫어하고 고치고 싶고 바꾸고 싶은데 안 고쳐지는 그런 모습이 이제 선우 씨한테, 자식한테 보이게 되면은 요만큼만 자식이 보여지더라도 부모 입장에서는 예기불안이라는 게 생겨요. 쟤 저러면 저거 안 고치면 사회생활 힘들 텐데, 저거 안 고치면 친구 사귀기 힘들 텐데. 제가 이제 방송 보면서 되게 재밌기도 한데 아유 아버님 참 답답하시겠다는 생각이 많이 든 이유가 아버님 잘못이 아닌데 아버님 힘드세요. 비춰지기는 맨날 선우 씨한테 뭐라 하고 때리고 하는 악당처럼 보이지만 사실 본인 속은 더 썩고 계신단 말이에요.
어, 미안해. 어, 미안해.
응?
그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그 실패했던 부분을 제가 답습하는 것 같아서 걱정되고 있다는 그 대학을 다니다 중퇴를 했거든요. 심지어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은 나름대로 제가 꼭 일하고 싶었던 분야하고 직종에서 그걸 이제 스카웃을 했어요. 당연히 이제 거기서는 제가 이제 학사 자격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가 그랬는데 결국은 이제 다 얘기 끝나고 최종학력 증명서를 띄워서 보내달라고 그러더라고요.
어.
최종학력 증명서를 제가 지금 띄면은 삼 학년 일 학기 제적 확인서를 띄워줘요. 학교에서.
음.
졸업을 못했으니까.
음.
그래서 그 얘기를 했더니 놀라더라고요.
음.
그리고선 자기네들이 내부적으로 의논을 한번 더 해보겠다 그러더니 나중에 뭐 reject 됐다고.
음.
제가 그런 경험을 정말 아프게 했기 때문에 아, 뭔가 내가 갖고 있는 거를 너무 쉽게 던져버리면은 그 결과가 참혹하게 나타나는구나.
음. 음.
말씀하신 그런 일적인 부분은 너 왜 어른처럼 못해라고 하시는 거거든요.
일상생활에서도 어른으로 대해주셔야 어른이 돼요. 음. 선우 씨도 아버지한테 어른 대접 받고 싶으면 본인이 어른으로서 해야 되는 일들을 해야 돼요.
근데 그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가장 큰 문제점이 저를 좀 믿어줬으면 좋겠어요. 제가 가는 길이 음. 내가 틀리지 않았다는 걸 보여줄 수 있는 기회라도 줬으면 좋겠어요.
음. 음, 좀 전에 선우 씨가 얘기한 거 억울함 알겠는데 나를 믿어줘라고 할 때는 믿을 성과를 보여주고 나서 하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왜 아빠 날 안 믿어? 지금까지 믿을 짓을 안 했잖아요. 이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 같아요. 선우 씨가 억울해하는데 억울해할 필요가 없는 게 믿을 만한 성과를 보여주면 내가 믿어달라고 안 해도 상대방은 나를 믿어줘요. 아버님한테 좀 부탁드리고 싶은 게 단어가 의미를 규정하거든요. 선우라고 불러주셨으면 좋겠어요. 어른 대접의 첫 번째거든요. 이름이 있는데 제일 많이 하시는 게 기집애, 그 다음 또라이, 그 다음에 닭대가리, 붕어 뭐 이런 것들 얘기하시는데 그러니까 이름을 불러서 성인 대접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거 노력해 볼게요.
저는 아까 얘기한 대로 삼십 년 직장 생활에 임원까지 하셨던 분이 이런 개인 방송에 나와서 딸하고 이렇게 투닥거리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쉽지 않아요. 물론 선우 씨의 끼는 제가 볼 때 백 퍼센트 아버님한테 받은 것 같아요. 분명히 딸이 그래도 이걸 열심히 하다 보니까 내가 도와줘야지. 그리고 사람들이 아버지를 좋아하고 둘이 이제 투닥거리는 케미가 굉장히 반응이 좋으니까 아버님 입장에서는, 아버님 입장에서는 딸을 위해서 굉장히 많은 희생을 하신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좀 고마워할 수, 필요는 분명히 있어요.
언젠가 그러더라고요.
음.
진짜 황당한 얘기를 들었는데 아빠는 방송 키는 거 좋아하잖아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아니,
근데 너 기집애, 아유, 전 내 지금
선우야.
선우야.
네, 선우야. 사실은 가장 최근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그 모 회사에서 이제 경영지원 쪽에 고문 쪽에 음. 역할을 담당해 달라고 그래가지고 사실 고민 많이 하다가 얘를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거기를 고사를 했어요.
어.
그리고서 딱 생각을 하는데 도대체가 이 기집애는 이런 거에 십분의 일은 알까?
음.
아, 이런 생각이 들면서 그냥 스스로 서운해지는 거예요.
음. 어, 얘기는 안 하시고.
네.
어, 선우 씨는 전혀 모르셨군요. 어.
아버님 기분은 저러는데 졌다 대고 아빠는 방송 키는 거 좋아하잖아요. <laughs> 근데 어, 이거는 뭐 선우 씨한테 하는 말이지만 아버님도 조금 들으셨으면 좋겠는 게 아무리 가족이지만 가족 간에도 당연한 건 없어요. 고마운 건 고마운 거고 미안한 건 미안한 거예요. 고맙다 미안하다라고 표현하는 거를 자꾸 연습을 좀 해야 돼요.
고맙다, 미안하다를요.
네, 그럼요.
그건 저도, 저도 마찬가지 케이스인 것 같아요.
아버지니까 딸한테 잘해주는 거 고마운 거예요. 네.
아버지도 반성을.
그러니까 아무래도, 아무래도 선생님이 자꾸 돌려가기를 하시는 것 같은데.
표현해야 알아요. 솔직히 뭐 서운한 게 있으면은 선우야 아빠 이런 게 좀 서운하더라라고 얘기를 하시고 그러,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하시면 선우 씨도 막 눈 부라리고 입 나와가지고 막 뭐라고 대들고 하지는 않을 거예요.
왜 말을 해, 나한테.
그리고 선우 씨, 지금도 입 나왔네. 선우 씨도 <laughs> 선우 씨도 아버지한테 좀 어른스러운 접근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아니, 뭐 말씀하시는 거 뭐 틀린 게 없어서 더 짜증나는데. 그런 부분이 틀림없이 있는 게 이 년 반 동안 저한테 그 이전에 우리한테 줬던 몇 배의 추억을 만들어 줬어요. 네.
어.
방송을 통해서 아무래도 같이 할 수 있는 기간이 길었고.
음.
저, 저도 되게 고마웠어요.
얘기해봐요. 뭐가 고마웠어요?
아빠 보고 얘기해.
음.
내가 비켰어?
뭐가, 뭐가 고마웠어요, 선우 씨?
사실 오늘 고마웠어요. 오늘 여기 아빠 이런 자리 사실 싫어하거든요.
음. 음.
카메라도 사실 이렇게 비추는 거 안 좋아하고 하는데 무튼 저 때문이겠죠.
음.
저 때문에 이렇게 와가지고 이런 자리에서 저랑 함께 해준다는 게 고마워.
음.
<laughs>
음. <laughs> 그 궁금한 게 어머님은 이 두 분 사이에 항상 끼시잖아요. 아버님 얘기도 들어주시고 따님 얘기 들어주시고 괜찮으셨어요? 어머님은 어떠셨어요?
힘들었어요.
음.
많이 힘들었어요. 중간에서 아, 중심 잡기가 되게 힘들었어요.
나한테 얘기하지.
나한테 왜 그러지?
아이고, 아이고, 가지 마.
여기서 어, 여기선 어려울 것 같고. 음.
어머님 되게 현명하세요. 되게 외윤회강 형이시고 정말로 가장 세 분 중에서 인격적으로 가장 훌륭하신 분 같아요. 정말.
음. 그 얘기를 아무도, 예.
아니, 그 좋아요.
그, 그런 생각 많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버님하고 그 선우 씨하고 아, 진짜 애정이 깊다 이런 느낌 많이 들었어요, 사실. 우리가 이제 어렸을 때 친구들하고 막 이게 쌍욕을 하면서 그 친근감을 표시를 하죠.
네.
더 이상 그 쌍욕이 마냥 반갑지 않은 때가 오거든요. 제가 보면 아버님하고 선우 씨가 좀 그렇게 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선우 씨랑 아까 잠깐 저희가 저희 방송에서 얘기를 했는데 아직까지는 아버님한테 자기는 깜짝거리고 아버님 뭐라고 하고 이게 좋대요. 아직까지는 그게 자기는 좋대요. 근데 아버님도 제가 볼 땐 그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사실은 이, 이 딸이 진짜 컸을 때, 나를 대면대면하게 대할 때, 진짜 어른이 됐을 때가 조금은 두려운 게 좀 있으신 것 같아요.
정신과 선생님들하고 얘기하는 건 가능하면 지양해야 되겠다. <laughs> 너무 내가 벗겨지는 것 같고. 아니,
아빠가 이런 걸 잘 안 믿거든요. 뭐 정신과 심리를 이렇게 받으면 뭘 얼마나 알겠냐.
음, 근데 지금 아버님께서 받아들여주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대단하네.
대단한 게 두 선생님이 대단한 거지.
음, 대단하시네요.
아니, 나 선우야.
놀라운 발전이에요.
와.
치료가 됐어.
이거 끄고.
그러자.
그거 할게.
음.
여러 가지로 다른 사람한테 못 들어본 얘기를 들어봐서 좋네요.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도 감사합니다. <laughs>
기회가 된다면은 실제로 치료받는 행위도 뭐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오.
네. 아니, 예.
<laughs>
나는
그러면 저희는 오늘 방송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
아유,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땀나.
아유.